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자, 대입면접 필수 시사 자, 두 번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시사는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대학교에서 최근 시사는 물어보는 대학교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떤 시사가 있었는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름철 집중호우입니다. 이번 여름철에 거기 비 피해가 굉장히 많이, 비 피해가 심했었죠. 그래서 오산에서도 자, 폭우로 인한 뭐 인명피해가 발생하게 됐고, 그 다음에 전국에 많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자, 이처럼 이 올 여름에도 지난해에서 비가 많이 내려서 피해가 매우 크죠. 근데 집중호우 또는 저 호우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짧은 시간 동안 좁은 면적의 지역에서 줄기차게 내리는 큰 비를 이룹니다. 이제 호우주의보 같은 경우는 세 시간 동안 육십 밀리미터 이상 또는 열두 시간 동안 백십 밀리미터 이상, 백십 밀리미터 이상 예상되는데, 이제 호우 경보는 세 시간 동안 구십 밀리미터 이상 또는 열두 시간 동안 백팔십 밀리미터 이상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될 때에 발령하게 됩니다. 근데 집중호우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일단 집중호우의 원인이라는 것은 강한 상승 기류로 인해 만들어지는 적란운인데, 이제 수증기가 많은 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증기를 내포한 공기가 산악 지형에서 상승하는 일이 잦아졌기 때문에 산악 지역에 가까운 그런 위치, 가까운 곳에 위치한 도시에 집중호우가 자주 발생한 이유, 이런 점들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건 빠를 수가 없겠죠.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로 인해서 신냉전 시대가 도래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펼쳐지면서 각 진영들을 중심으로 강대국들을 나눠서 판싸움을 하고 있었죠. 자, 미국이 이제 독, 지금까지는 이제 미국의 이제 독주 무대가 쭉 이어져 왔었죠. 그러다가 자, 지투로 부상한 중국이 자, 새롭게 등장하면서 신냉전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미국은 이 지투로 부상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아이알에이라는 법을 도입해서 중국과의 교류를 제한했어요. 그래서 자국 내에 뭐 첨단 산업이라든지 자국 내에 핵심 시설들을 유치하려고 노력하였었죠. 근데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십 년간 이백사십억 달러 지원 효과가 예상되는데도 중국과 교류할 수 없다는 조항이 있어서 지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약간 난처해지게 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런 조치로 인해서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으로 인해서 그냥 배터리, 철강 이런 산업 폭넓게 영향을 줄 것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 입장은 경-, 경제적인 이 파트너가 중국이었다 보니까 각 회사들의 고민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 간 패권 경쟁 시대에서 자, 대한민국은 지금 미중 패권을 우리에게 맞춰서 최적화시킬 필요가 있겠죠. 국익을 최적화시켜서 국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 같은 경우에 우리의 외교 스탠스라든지, 그 다음 우리 무기 수출이라든지, 그 다음 북한 문제 등 이런 점 등으로 확대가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신냉전 시대 도래에서 대한민국에 처해야 될 유리한 최적화 대안이 무엇인지 그 점도 여러분들 잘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아마 이건 좀 언론정보학과 신문학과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바로 자, 케이비에스 수신료 분리 징수가 좀 징수가 좀, 좀 한참 논란이 됐었죠. 케이비에스 사장이 아, 이것 때문에 자기가 뭐 진짜 물러나겠다라는 그런 파장까지 있었는데, 지금까지는 이제 케이비에스 수신료를 전기요금 함께 냈잖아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 칠월 국무회의에서 의결돼 버려가지고요. 텔레비전 수신료와 전기 요금을 분리해서 납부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기 요금과 함께 한국 전력의 통합 징수인 티비 수신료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삼십 년 동안 계속해서 분리해왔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바뀌게 된 거죠. 근데 이제 방송법은 티비 수신료에 대해서 티비를 가진 전기 사용자가 내야 할 의무를 규정하고 있어서 내야 했는데, 지금 따로 이렇게 돼버리면 티비가 없는 국민은 수신료를 안 낼 권리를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종종 그러거든요. 항상 뭐냐면 어떤 집은 정말 티비가 없는 집도 있어요. 왜냐하면 요즘에 와서 정말 그 넷플릭스라든지 어떤 뭐 이런 오티티 서비스가 워낙 지금 잘 나와 있다 보니까 티비가 없어요. 그냥 뭔만 했어요? 그냥 뭐 이런 뭐 패그라든지 그런 점들 해가지고 그런 점을 시청한단 말이에요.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시청하는 그런 추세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티비 수신료를 낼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 분리징수에 대한 찬반 의견이 지금 나눠지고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잘 파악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자, 이번에 이제 또 아실 거죠. 이것도 좀 한참 큰 이슈였었죠. 지금도. 일제강제동원해법에서 일본이 빠졌다라는 게 큰 시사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일단 한국 정부는 이천십팔 년 대법원으로부터 배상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제강제징용 피해자들에게 자, 국내 재단 대상 판결을 지급하는 제삼자 변제가 중심이었었죠. 근데 최종한 핵심이 무엇이냐면, 이제 한국 재단에 있는데 그 재단이 이제 일제 그 강제동원 피해자 지원 재단이거든요. 그런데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에게 돈을 지급하는 것인데, 어, 포스코드 포스코 이런 대기업들이 있죠. 천구백육십 년, 천구백육십오 년에 뭐가 있었죠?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수혜를 입은 한국 기업이 자발적으로 낸 돈으로 기금을 마련할 예정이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본은 빠지고 천구백육십오 년에 한일 청구권 협, 청구권 협정으로 수혜를 입었던 한국 기업들 너희들이 자발적으로 해서 기금을 마련하겠다라는 점이죠. 근데 문제가 뭐라고 그러셨죠? 네, 원인 제공자가 누구죠? 원인 제공이 일본인데 일본이 쏙 빠졌다는 사실이고 일본 기업의 참여는 명시되지 않았다라는 점입니다. 이 점 같은 경우는 단지 이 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이것은 한일 청구권의 문제, 위안부 문제, 한국 정부와 사법부의 엇박자 논란 등으로 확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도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서 기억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